감독님! 감독님 안 계십니까? 박건하 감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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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건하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BS 노컷뉴스 오해원입니다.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 네이버 TV, 카카오 TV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 아프리카 TV에서는 PP 라이브 채널입니다. 박건하 감독님 여기서 만났습니다. 제가 이것도 사고 감독님 만나러 왔는데 안 만나줘요. <laughs> 아, 감독님. 제가 오늘의 축구 함께 일한 지가 한 3년째 되는 것 같은데, 와, 이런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진짜. 아, 뭐 망신 망신 개망신이에요. 단 한 경기도 못 맞추는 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아니, 뭐 경기들 내가 봤거든요? 뭐야, 어느 팀 얘기 안 하겠어. 뭐야, 좀 잘해야지. 아, 혀가 길다. <laughs> 아, 그래서 제가 뭐 지난 6라운드는 사실 뭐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번 라운드에 가장 많이 맞춘 분이 4경기 맞추셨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지난 6라운드는 오해원이 못한 게 아니다. 당당하죠. 그래서 6라운드에 4경기 맞춘 분 윤승표님 개간지 포포토 차범근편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저희 댓글로 안내 드립니다. 거기에 침착하게 따라와 주시면 저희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6라운드에 정말 인상적인 댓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호방님께서 이번에는 오 기자보다 많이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한 개 다 오해원을 이겨보겠다고 아주 선전포고를 하셨는데 내가 잡는다. 내가 이번 주에 잡는다 내가. 그리고 뭐 김윤형님께서 헤헤 이번 승부예측 다 빗나갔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김윤형님도 0개. <laughs> 아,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네임드가 오셨습니다. 김학범님도 0개. <laughs> 뭐 저랑 경쟁 붙으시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 해보자고요. 아직 뭐 경기는 많이 남았고 저도 아직 체력이 거들합니다. 시작해보자고요. 38라운드까지 달려. 이번 7라운드는 제가 특별한 선물을 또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영상 끝까지 다 봐주시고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그럼 하나원큐 K리그1 2021 7라운드 승부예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제가 주목하는 경기는 바로 수원과 전북의 백승호 더비라고 붙여도 되나요? 이름 붙여도 될까요? 뭐 이거 함부로 이름을 붙여도 될지 모르겠지만 뭐 경기 외적인 요인에서도 이 두 팀 가뜩이나 치열한 라이벌 의식이 있는데 이제 경기 외적으로도 라이벌 의식이 더해질 만한 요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주목할 경기로 수원과 전북의 경기를 골라왔는데요. 최근에 전북이 성적이 좀 좋았고 수원이 성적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이 두 팀 특유의 라이벌 의식이 조금 희석되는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 역시나 전북은 잘하고 있고 수원이 또 덩달아 잘하고 있습니다. 수원이 상위권에 있어요. 이런 가운데 플러스 알파 이번 주에 아주 뜨겁게 K리그 팬들을 흥분시켰던 소식이 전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팀의 대결에 다른 팀의 팬들도 아마 관심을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올 시즌 전북은 K리그 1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6라운드까지 무패를 달리면서 당당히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뭐 수원도 분위기는 좋죠. 지난 슈퍼매치 패배는 아쉽지만 그 경기 전까지 무패 달리면서 상위권에 있다. 올 시즌만큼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런 약속이 우리 박건하 감독님 약속이 현실이 되고 있는 시즌 초반의 모습입니다. A매치 휴식기는 있었지만 이 두 팀은 이 A매치 휴식기를 푹 쉬었습니다. 전북도 뭐 차출된 선수가 없었고 수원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정말 이 두 팀 모두 최상의 전력을 가지고 불꽃 튀는 경기를 그라운드 안에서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경기에서 수원의 아주 패기 넘치는 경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승패를 떠나서 그라운드 안에서도 또 그라운드 밖에서 이겨야 할 이유가 생겼다. 하지만 전 이 경기 승리는 전북이 가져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수원 팬들에게는 좀 의기양양하게 더 다음 대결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좀 이런 뭐랄까요, 기름에다 불을 붙이는 아주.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전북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주말에 와요?
안 올라고요.
배구장 가지?
오면 저 오해원, 야 오해원 저거 이럴까봐 못 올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포항과 대구의 대결입니다. 포항 최근에 4경기에서 1무 3패로 참 부진합니다. 특히나 최근 두 경기는 골을 내주고 당한 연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강팀이라면 연패를 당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올 시즌 초반의 포항은 참 내가 알던 포항이 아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뭐 대구는 세징야가 지난 울산 경기에서 결승골을 꽂아넣으면서 세징야 돌아왔어요. 비록 A매치 휴식기가 아쉬울 수는 있지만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렸다. 그리고 이 경기를 앞두고 정승원과의 계약이 원활하게 마무리되면서 정승원도 이 경기 출전을 기대하고 있고 부상으로 빠졌던 뭐 에드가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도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잔뜩 기가 죽어있는 포항 그리고 기가 올라있는 대구, 여기서 저는 변수가 송민규 선수의 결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그죠? 퇴장을 당하면서 이 경기에 나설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쉽지만 포항이 이 위기를 좀 더 극복하는 데는 좀 시간이 필요할 거다. 특히나 송민규의 결장이 뼈아프다. 그래서 저는 대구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성남과 울산의 대결입니다. 아, 시즌 초반에 성남 분위기 좋습니다. 사실 성남이 막 많은 골을 넣는 팀은 아닌데 장점인 이 단단한 수비를 앞세워서 승점을 최대치로 이렇게 끌어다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울산, 이 우승 후보로 꼽히는 울산 아닙니까? 울산과 시즌 초반 이 6라운드까지 승점이 같습니다. 아, 성남이 이런 팀인가 싶어요. 뭐 차이가 있다면 울산이 조금 더 많은 골을 넣었다는 거. 그걸 제외하고 이 두 팀의 차이는 없습니다. 뭐 울산 같은 경우는 이 한일전, 말 많고 탈 많았던 이 한일전이 최대 피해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려 7명의 주전 선수들이 대표팀에 차출되면서 경기 그 당일, 그 전날 12시에 자가격리에서 해제가 돼요. 그래서 파주 NFC에서 원정 숙소로 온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홍명보 감독이 가뜩이나 승리를 하기 위해서 가진 자원 없는 자원 다 꺼내야 되는데 이 선수, 이 핵심 자원 7명을 제대로 쓸 수 없다는 거죠. 이 자가격리 했던 선수들은 그 이후에도 좀 보살핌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7라운드 홍명보 감독을 믿고 울산을 믿을 겁니다. 왜냐면 이번 시즌 울산은 전북의 독주를 끊고 기필코 우승하겠다 이렇게 호언장담했던 팀입니다. 그런데 선수 몇몇 없어졌다고 성남을 진다? 아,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성남 죄송합니다. 단단한 수비는 인정하지만 이번 주 울산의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정배충이란 얘기가 있던데.
제 친구 중에 정배가 있었긴 합니다. 정배충 안전한 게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번째 경기는 서울과 강원의 대결입니다. 아, 서울 3연승 하면서 2위까지 순위가 올라갔습니다. 박진섭 감독 부임 이후에 선수 보강까지 한 효과가 시즌 초반에 잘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 한일전에 나상호, 조영욱이 차출됐습니다. 이 나상호는 기성용과 함께 시즌 초반 3골을 넣으면서 이 서울의 가뜩이나 약간 좀 빈약한 공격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 근데 이 공격진에서 이 두 명이 나갔다 돌아오는 좀 그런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강원 같은 경우는 지난 인천전 승리가 얼마나 기뻤을까. 아, 좀 경기력은 올라왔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뭐 김병수 감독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그렇게 좀 마음을 애를 태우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난 인천전에서 승리했고, 그리고 김동현 선수가 지난 인천전에서 퇴장을 당했는데 사후 판독에서 감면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22세 이하 자원인 김정민 선수까지 합류를 했습니다. 강원으로서는 시즌 첫 승에 이어서 좋은 소식들이 이렇게 연이어 오고 있는 거죠. 뭐 지난 시즌 두 팀의 대결에서는 강원이 앞섰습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서울이 지난 시즌 굉장히 안 좋은 일들만 가득했잖아요. 하지만 올 시즌의 서울은 지난 시즌과 완전히 달라졌다. 뭐 사실 지난 라운드에 잊었던, 그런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난 6라운드에 무승부를 안 찍었더라고요. 그죠? <laughs> 그래도 무승부를 하나씩 넣어주는 게 인지상정이라고 했으니까 이 경기 두 팀의 무승부를 예상하면서 7라운드 무승부 하나 가야죠. <laughs> 7라운드 다섯 번째 경기는 수원FC와 제주의 대결입니다. 올 시즌 K리그1으로 승격한 두 팀의 시즌 첫 번째 대결인데요. 같은 승격팀이지만 이 두 팀의 상황이 하늘과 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주는 6경기를 치러서 승점 8점을 얻어서 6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수원FC는 승점 3점을 얻어서 최하위에 있는데, 왜 이 두 팀이 똑같이 승격팀인데 이렇게 순위가 성적이 다를까? 수비예요. 문제는 수비입니다. 6경기에서 나란히 4골밖에 넣지 못한 이 골은 두 팀 모두 고민이긴 합니다. 그런데 제주는 3실점을 하면서 리그 최소 실점을 기록 중인데, 수원FC는 11실점을 하면서 두 번째로 많은 실점을 기록 중이다. 이 부분이 이 두 팀의 순위를 극명하게 엇갈리게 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주는 단단한 수비, 수원FC는 조금 허술한 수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원FC가 아니라 제주의 승리. 제주가 생각해보니까 원정 승리가 없더라고요. 수원FC 원정에서 올 시즌 처음으로 원정 승리 챙길 거다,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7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광주와 인천의 대결인데요. 뭐 사실 이 두 팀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팀 다 골은 넣고 있어요. 그런데 넣은 골보다 먹은 골이 더 많다. 과식이다. 이 두 팀의 승리 가능성을 나란히 0이라고 놓고 봤을 때 과연 이 0에서 0의 균형을 깰 수 있는 변수가 무엇일까? 저는 파검의 피니셔, 무고사 Returns. 무고사가 자가격리 때문에 시즌 초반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도 있었고 해서 인천으로서는 이 무고사의 복귀가 굉장히 기다려졌을 텐데 경기를 앞두고 무고사가 팀 훈련에 정상 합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출전을 앞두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 김현 선수와 함께 공격을 이끌 수 있는 조성환 감독의 구상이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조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인천이 승리를 하면서 좀 중위권 싸움을 더 치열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을 가져갈 거다. 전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자, 이번 7라운드 저의 승부 예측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예측해 주실 차례인데요. 뭐 참여 방법은 다 아시죠? 오늘의 축구 유튜브 방문하셔서 댓글창에 여러분들이 예측한 7라운드 결과를 침착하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수정 없이 경기가 시작하기 전에 꼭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제가 선물 두 분께 드립니다. 지난 6라운드 하나도 못 맞춰서 한 분 더 추첨합니다. 사죄의 의미를 담아서 제가 수원, 이 선수들이 쓰는 양말이에요. 두 분 뽑아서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만 참여하지 마시고, 야, 옆에 가서 야, 오해원이 하나도 못 맞춘다. 야, 가서 해도 하나만 맞춰서 선물 받는다. 좀 널리 널리 알려주시라 이겁니다. 그죠? 알았죠? 오축 승부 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을 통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8라운드도 주중이더라고요. 9라운드 승부 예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형님, 가겠습니다.
롤리 롤리 롤리. 아, 이거 맞나 이거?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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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아, 이거 어디까지 가? 아, 씨.